자, 이거 안 보세요. 이 종목도 안 보세요. 여기서 저항의 돌파죠. 그죠? 저항의 돌파. 여기서 여기 고점의 돌파를 했다. 그죠? 자, 돌파를 하고 나서 돌파된 저항의 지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일 번. 여기서 돌저지. 그리고 나서 계속 기준선을 타고 가잖아요. 기준선, 기준선. 종가상의 양봉으로 딱 지금 기준선에서 걸쳐놨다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종목, 이런 종목을 내가 매수해가지고 손절은 어디서 하느냐? 요 저점 이탈하면 손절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쵸? 이런 종목을 한번 보세요. 장기 이평이 발 아래 깔려가 있고 전고점을 돌파하고 볼린저 밴드도 돌파해가지고 막 이렇게 가고 갔잖아요. 그죠? 가는 놈은 이렇게 간다니까는요. 예, 이렇게 하면서 상승을 만들어낸다고요. 그러니까 추전보리 기마라, 기준선 위에서 기준선의 돌파, 그 다음에 기준선의 지지, 기준선의 지지, 기준선의 지지하면서 예, 고점을 높이고 기준선에서 지지하고 또 고점을 높이고 기준선에서 지지하고 고점은 고점대로 높이고 저점은 저점대로 높이고, 이게 상승 추세 아닙니까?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되는 종목들 차트상에서 내자 내가 눈으로 적, 적응을 하는 거예요. 한글이 없어. 아, 타기 아저씨가 예, 여기 지금 보면 한글로 다 적어놨는데 이러한 요소들을 내가 한글로 읽으면 이해가 다 돼요. 여러분들 한글 다 읽고 이해가 다 되죠. 거기서 그치면 안 되고 실전에서 차트를 보면서 추세선도 그어보고 전고점도 그어보고 그렇게 하면서 대량 거래가 들어온 자리에 마킹도 하고 체크도 하면서 내가 차트 속에서 이해를 해야 된다고요. 이해를 하면서 차트를 읽어드려야죠. 아, 대량 거래가 들어왔네. 저항을 넘어갔네. 그렇지. 추전보리 기마라. 저항을 넘어갔다. 여기서 넘어갔다. 이평선 저항도 넘어갔고 전고점도 넘어갔다. 아, 여긴데 대량 거래가 엄청나게 들어왔네. 거래량은 돈이요, 힘이요, 에너지요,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다. 얘가 기준선까지 눌러줄 때 거래가 반드시 감소해야 된다. 거래가 감소해야 된다. 그래야 여기서 예를 들어서 천억이 들어왔으면은 얘들이 돈을 벌라 그러면은 여기서 천억어치 다 팔아버리면 얘들은 이익을 못 내죠. 물량을 다 팔아버렸으면. 다 팔아버리면 거래량이 폭증하겠죠. 그죠? 그러면 이런 종목은 나가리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보지 말고 거래가 감소하는 이러한 종목을 보고 내가 기준선에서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돌파점 돌저지에서 들어가든지. 아, 돌저지 돌파된 저항은 지지가 되어야 한다. 예, 그리고 나서 이런 종목이 자, 고점을 갱신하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자, 고점을 높이고 자, 그 다음에 저점, 고점을 높이고 저점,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죠? 고점 높이고 저점. 이게 N자형 상승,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고. 그럼 이렇게 가는 종목들의 공통점을 보니까 추전보리 기마라를 발 아래 깔고 있더라 이 말이죠. 이해되시죠? 그럼 앞으로 이제 내가 종목을 고르고 할 때, 아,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저항을 돌파한 종목, 추전보리 기마라 발 아래 깔고 있는 종목, 가장 기본적으로 일 년, 이 년, 삼 년 장기 이동 평균선을 발 아래 깔고 있는 종목을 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해가 되시죠? 이 종목은 올라가면서 지금 예, 저항을 지금 삼 년 저항까지도 넘어가잖아요. 밑에는 기본적으로 일 년, 이 년을 여기서 돌파시켰고. 예. 자, 오늘 했던 내용, 실패하는 종목도 있다. 예, 추전보리 기마라가 머리 위에 있으면 이런 종목은 안 된다 그랬죠. 안 되고 재수 없으면은 급락 맞는다 그랬어요. 나한테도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화를 피하기 위해서는 전고를 못 넘어가거든 도망가시고, 기준선을 이탈하거든 도망가시고, 예, 그 다음에 뭡니까? 기준선 이탈하고 전고 못 넘어가고 볼린저밴드 못 넘어가고 저항 맞고 이러면은 도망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기 이평선이 역배열로 머리에 이렇게 깔려가 있으면은 이런 종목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이것을 지켜야지만이 내가 주식에서 예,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살아남아야 성공을 하죠. 이해되시죠? 그럼 오늘 정반대되는 사례 두 가지를 말씀드린 거예요. 성공하는 종목, 상승하는 종목을 말씀드렸고 실패하는 종목, 하락하는 종목을 말씀드렸는데 그 기준은 뭐다? 추전보리 기마라. 지지와 저항의 요소를 가지고 추전보리 기마라가 머리 위에 있으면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우리가 굳이 이거 할 필요가 없어요. 못 넘어가면 대빠꾸 치니까 내려가니까. 그러면 우리는 뭐 한다? 세력들이 이 저항을 돌파를 해준 놈, 돌파를 해주면 이것들이 발 아래, 현재 주가 밑에서 발 아래 깔려가 있죠. 그럼 이것들이 지지의 역할을 해주니까 내려오면 지지, 내려오면 지지하면서 주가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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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을 하는 거예요. N자형 고점은 고점대로 높이면서 저점은 저점대로 높이고. 예, 그러한 종목만 내가 해야지 수익을 내기가 훨씬 쉽고, 예, 그 다음에 상장 폐지, 거래 정지 이런 거를 도망 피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위험에서부터 나를 지키기 위해서는 저항을 많이 돌파한 종목만 거래를 하십시오. 가장 기본은 장기 이평선을 발 아래 깔고 있는 종목. 가장 기본입니다. 그게 일 년, 이 년, 삼 년 장기 이평을 발 아래 깔고 있는 종목 위에서만 내가 하시고, 예, 그 다음에 저항을 돌파할 때 엄청난 거래가 들어온 종목만 체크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아까 제가 대표적인 거로 말씀드렸잖아요. 대한유화처럼 이런 거. 예, 이런 식으로 거래가 들어온 종목들. 자, 오늘 제가 예, 추전보리 기마라가 저항이 되면서 그 저항을 못 넘어가 가지고 끝없이 추락하고 하락하는 종목과, 그 다음에 추전보리 기마라를 저항을 돌파하고 나서 그 돌파된 저항이 지지가 되면서 그 지지선을 발 아래 깔고 끝없이 올라가는 종목을 지금 대조군을 보여드린 거죠. 지금 대한유화는 제가 처음에 발굴했을 때보다 더블 났어요. 지금 이 종목이 구월달 종목인데요. 구, 십, 십일월 달인데 십이만 원대 이 종목을 발굴했는데 지금 이십사만 원 하고 있으니까 더블 난 거예요. 백 퍼센트 수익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예, 이렇게 추전보리 기마라를 발 아래 깔고 있고 그 저항을 돌파할 때 엄청난 거래가 들어온 종목을 하시라고요. 이 저항을 돌파시킨 놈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다. 우리는 그 힘에 편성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냥.
세력들아 열일해라. 너희가 들어온 거 알고 있다. 저항을 돌파할 때 대량 거래로서 우리한테 노출이 되었잖아요. 조금만 찝어내는 연습을 하세요. 다른 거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 말이 맞고 제가 실전 그 사례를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차트에서 다 설명을 드리잖아요. 맞다고 생각이 되시면 다른 거 하지 마시고 한 부분만 파세요. 수급 매매, 외국인 기관 수급, 그 다음에 나중에는 좀 더 내가 발전되면은 세력 수급, 예, 요거만 내가 수급만 딱 붙들고 늘어지면은 여러분들의 노후가 편안해집니다. 예, 거짓말 아닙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한테 거짓말할 이유가 없죠. 거짓말했으면은 이천십이 년도에 세상 밖으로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활동 못하죠. 예, 그러니까 거짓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는. 예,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제가 그 실패하는 거 하지 말아야 될 종목, 그 다음에 성공한 사례, 해야 되는 종목, 추전보리 기말아 가지고 지지와 저항만 가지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오늘 시간의 핵심은 뭐냐 그러면 차트를 보고 차트에는 한글이 없지만은 저항을 돌파한 거를 내 눈으로 확인이 되어야 되고, 아, 저 저항을 돌파하는데 세력들이 개입이 되었구나. 세력들이 돈을 벌려고 하면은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지. 그러면 저항 돌파한 종목을 자꾸 보시라는 거예요. 차트를 보면서 한글은 하나도 없지만은 그것을 내가 해석하는 능력을 처음엔 잘 안 되죠. 처음부터 잘 된다면 거짓말이죠. 저도 처음부터 잘하지 않았어요. 지금도 잘 못해요. 하지만 자꾸 하다 보면 된다고요. 된장찌개 처음에 못 끓였다 아닙니까? 어머니들. 자꾸 끓이다 보면 된다니까. 차트를 자꾸 보면서 추전보리 기말화를 생각하면서, 예, 그거를 자꾸 내가 체크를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예, 그냥 삼십 분 걸리던 게 십 분 걸리고 십 분 걸리던 게 오 분 걸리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속도가 탄력이 붙으면서 금방금방 하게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뭐다? 예, 차트에서 추전보리 기말화를 적용시켜 가지고 이게 되는 놈인지 안 되는 놈인지를 내가 인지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오늘 시간의 핵심은 그겁니다. 그래서 대조군을 보여드린 거예요. 추전보리 기말화를 발 아래 깔고 상승하는 놈, 추전보리 기말화가 머리 위에 있으면서 저항이 되면서 못 올라가고 하락하는 놈. 그러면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를 추전보리 기말화 지지와 저항의 요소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게끔 지금 대조군을 보여드린 거예요. 예, 다음 시간에는 또, 예, 디테일하게 다음 이야기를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주변에 많이 소개시켜 주시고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오늘 물러갑니다. 예, 늦게까지, 예, 같이 해주셔가지고 함께 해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